빠르게! 더 빠르게 쫙! 아예 하려고 또 힘으로 하지 마시고 다리 먼저 피시면서. 소리가 안 들려요, 푸소리. 또 급해지시네. 희한하네. 다리가 엉덩이가 내려가는 높이를 맞춰야 되는데 스쿼트를 하시면 생각하면 더 쉬워요. 여기서 그렇지. 지금 엉덩이 내려가면서 얘는 유지되잖아. 지금 이걸 어떻게 내려가냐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거야. 이렇게. 데드리프트. 데드리프트 더 어려워.
이상현 선수 보니까 이백사십 킬로그램 막 열 개씩 하고 그러던 것 같던데.
더, 더 강하게.
이상, 이상현 선수. 네, 인스타 보니까 와, 장난 아니고 체중이 육십 초반이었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
무릎 나가지 마시고 쫙 피세요. 어, 엉덩이 펴서. 힘내. 자, 들어 올려야 돼, 쭉.
육, 칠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.
일어나지 머리 이간하지 마.
국가 그 아이더블유에프 국가대표.
빠르게. 어, 그렇지. 이렇게 하면 못 당겨요, 이렇게.
선수도 이렇게
스키만 허리가 벌써 막 말려가지고 어떡해.
저희 요즘에는 안 나오시는데 한 이, 삼 년쯤에 열심히 하시던 분 중에 소방공무원 되신 친구가 있거든요.
아니, 이건 지금도 진짜 완전 건불 같아. 너무 가벼운데.
그래서 그분도 원래는 경찰 공무원, 경찰 그쪽 준비하시다가
저 마음대로 안 돼.
어쩔 수 없지.
소방공무원 쪽 하셔서 잘 되셔서 요즘에 운동 안 나오더라고요.
생각을 자꾸 가져. 이제 중고등학교 때까지는 그래도 지도자가 있었잖아.
<laughs> 예, 주말마다 뭐 출동하고 막 그래서 바쁘다고.
근데 지금 혼자 힘이 되게 많잖아.
용인이면은 바쁘다고 하더라고요.
그러면 본인 스스로 자기 자세를
용인.
아마 그 친구는 경기도 광주일 거예요.
분석해야 돼. 그냥 옛날 게 아니라 정말 오리지널 자세.
화성이 제일 바쁘고 그다음에 용인도 바쁘다고 하더라고요.
내가 예전에 했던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좋을지 생각하고
종선 씨도
네.
바꿔나가야지.
네.
잘, 잘 되실 겁니다.
안 그러면 이거 혼자 하다가 더 다친다니까.
이게 어려운 수영은 아닌데 이게 공부하는 습관이 그게 그렇더라고요.
웬만한 의지 갖다가는 진짜 다 뒤집어.
아, 오래 앉아있고 막 이게 놀기 좋아하고 막 그러니까 운동하고 좋아하니까 그게 힘들더라고요.
예. 근데 뭐 운동 좀 하는.
여기를 딱 늘어뜨려서 신경 준비 자세 이거 갖다 퉁 하고 일어나셔야 돼요.
네. 아,
근데 거길 안 하잖아요.
네.
여기를 쫙 해서 대둔근이 늘어나 팔을 쫙 다리고 갖다 얘가 퉁 하고 이게 빠지는 힘으로 가야 되는데 고무줄 이렇게 하고 끌면 이게 뭔 소리인지 알겠어요?
네. 아, 이중이구나.
더 앉아야 돼.
아,
이렇게 무릎 벌리고 앞에 보고 저랑.